하준!
하윤, 아이고, 아이고, 저는 이거 진짜 하윤.
가자! 너도 스프링 안 쓸 거지?
응.
이거 다 하면 99 로벅을 준대요. 이거 안 주면 나 이래서 찾아갈 거야.
너무 쉬운데요?
아! 맞아요. 이러면 로벅스를 안 준다는 말씀. 그래도 한번 재미.
나중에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 맞아. 만약에 나중에 안 어려진다고 해도 그냥 재미로만 해보자. 생각보다 재미있네요.
로복을 꼭 써야 되는 게임 아니야, 이건?
그러게나 말이다. 안녕?
아니요. 귀엽다.
바닥 사라져?
아니.
아,
그럴 리가.
그럴 줄 알았어.
같이 가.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야, 설명 틀어. 가자. 가자. 도착!
도착.
앞으로 이렇게 가세요.
으아! 근데 이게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맞아. 그게 안 될 때도 있어.
야, 이거 하기 귀찮을 때 꿀팁 있습니다.
맞아. 엄청난 꿀팁이지, 이건 바로.
눌러서 이동으로 가보면 되게 쉽습니다.
아하!
으아!
아, 눌러서 이동으로 한번 가볼래. 가자! 눌러서 이동으로. 여기서 체크마크 해주면 바로 갑니다. 뭐야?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냥 갑시다.
그래.
고!
자.
이쪽에서 AI가 적응을 잘 못하네요.
자, 여러분들 봐봐요. 이쪽에서 AI가 이렇게 점프해보세요.
아, 진짜! 아, 여러분들 저 자꾸 떨어져요.
AI 발전을 위해 cheers 한잔 할까요?
Cheers.
Cheers. AI.
여러분들 자꾸 이 음악 꺼짐이 점프 앞에 있어가지고 자꾸 떨어져요.
음악이 꽤나 시끄럽네요.
아니, 그냥 음악 꺼짐으로 하면 되지 뭘 또 귀찮게 소리를 줄이고 그래. 드디어 도착. 벌써 갔어?
아.
로블록스.
야!
야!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아! 뭐 AI 왜 이렇게 활동을 못해?
AI.
AI. 이번엔 이쪽일 거야. 니가 가! <laughs> 에야까!
에. 응?
더 큰 고난을 당해버렸다.
끝.
What the fuck? 이거 한방 컷이네? What the fuck? What the? 도착.
오케이, 컷.
자.
좀만 기다려줘.
어우. 흐차! 뛰어, 뛰어, 뛰어! 좋았어. 오, 흔들려. 겁나 흔들려, 여기. 외나무 다리야.
야, 이건 너무 쉬운데?
맞아.
그냥 스테이지가 많은 걸로 끝 아니야?
오, 나 떨어질 뻔했어. 맞아. 오케이.
아이고.
이것도 한방 컷인가봐요. 사람이 한 방에 죽었어요.
야.
한 번에 도착.
한 번에 죽고 한 번에 도착하네.
그러게나 말이다. 안 돼!
지금 사람이 죽고 있는데 그게 문제야?
참, 오징어 게임 따라.
야, 하준아, 하준아, 봐봐.
여러분들, 이게 바로 꿀팁입니다.
아!
오케이. 빨리 와. 가자.
다시 설정해서 바꾸자.
아니, 이미 설정 다 했지. 왜냐, 내가 점프하는 이유는 바로 그것이다. 피아노다.
피아노?
흰자 밟아.
흰자, 오케이.
아, 이 녀석 안 속구만.
원래는 믿으려고 했는데 안 속을 거야. 너한테 속지 않을 거야!
내가 지금 속은 말하고 있다는 걸 알아채어버려.
어떻게 하려냐면 사람들이 다
노란색 밟아, 노란색.
이게 노란색 없는데?
아이, 이거 가다 보면 노란색 있는, 어느 곳에 노란색 있는데 그거 밟아.
오케이. 밟아서 죽으면 너 죽어야 돼.
아, 무섭다. 아!
아. 근데 이거 노란색 말하는 거야, 이거?
저쪽에 있는 노란색.
그거 밟고 내가 죽으면은 넌 죽었어.
아, 미안. 사실 그거 밟으면 안 돼.
아, 그래?
죽기 싫어.
솔직하게 말해주니 안 때릴게.
나이스. 아. 아. 아, 왜? 아, 이거 밟는 거였어?
왜 누가 때려? 누가 때려?
아, 보라색 밟는 거였.
보라색 아니기만 해봐.
이리 잼, 뿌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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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잼.
여러분들 저는 의심이 많다는 거 알아요? 저는 의심이 꽤 많습니다.
이거 기계장치다.
자, 고막주의. 고막주의.
아, 뭐야.
너무 시끄러. 와, 이거 어떻게 했겠죠?
아, 엄청납니다. 아주 그냥. 한 번 했겠는데요?
<laughs> 점프하고 죽는데요?
<laughs> 아, 현타 오네. 자, 조심 와! <laughs> 자, 하준이 찬.
하준이의 찬스를 빌려서 하준이 걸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준이의 찬스는?
아!
어. 야, 니거 엄청 어려워. 오케이! 깼습니다. 어.
나! 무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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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랍!
아, 이거 사라지는 거였구나. 오른손의 법칙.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간 길이 나와요. 참고로 제가 언젠간이라 했습니다.
그래, 확실하게 나오진 않아.
나왔다!
아, 이거 음악 안 켜. 차. 다이아몬드 나무다. 이거 대충 로블록스.
야, 좀 기다려. 나 이제 33스테이지야.
나 지금 42.
응?
39에서 좀 어려운 거 나온다. 우리 하인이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사라지는 거 있어.
사라지는 거 아님. 나 39 스테이지에서 탈출하는 줄 알았는데 아직 많이 남았어. 야, 아직 겁나 많아 스테이지. 어떻게 이걸 다 해. 우리 곧 있으면 학교 갈 준비해야 돼.
그러면은, 뭐야, 이거 사라지는 거였어. 빨리 가야 돼!
그럼 여기서 끝낼까?
그래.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고요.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